톡쇼 위드 보라 맥끌라니로 시작합니다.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톡쇼 위드 보라에서 인사드릴게요. 쇼호스트 신보라고요.
네, 쇼호스트 최세입니다.
오! 세희 씨랑은 정말 방송에서 첫 호흡.
첫 호흡.
어, 첫 호흡인데 오늘 그 세희 효과를 저도 톡톡히 누리는 건가요?
조금?
조금?
<laughs>
아유, 많이 싸주시는 거 아니에요?
조금?
어, 또, 아, 또 밀당에, 뭐, 일등을 아는 여자야.
<laughs>
<laughs> 어, 그러면서 새해 효과와 함께 더욱더 밝아진 톡쇼 위드 보라가 첫 아이템으로 선보이는 게 바로, 아, 그거 아세요?
네, 뭐야?
여대생들의 일명 여대생백이라고 불리는 맥끌라니를 오늘, 아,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.
오, 와. <clears throat>
그러면서, 어, 여자들이 졸업하고 입학 선물 영순위라고 불리는 게 맥끌라니래요.
네. 정말요?
어.
대단하다, 진짜.
<laughs> 그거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
대단해.
대단해! <laughs> 뭐래.
<laughs> 역시 대, 새해 효과 때문에 지금 막 들어오고 계시는데 역시 혼자 있을 때보다 효과를 받을 때가 더 낫네요.
와. 어, 좋다, 좋다. 아니, 우리 보라 씨의 음향이 착착 당기면서 왜 이렇게 섹시해요?
<laughs> 음. 어. 어. 아우, 찰쌀 것 같아요.
와!
<laughs> 아, 또 이분 저한테 반하셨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어, 세희님이 저한테 반하셨어.
맞아, 맞아. 어, 네.
그러면서 그 맥끌라니가 특히나 여대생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
음. 음. 뭘까요?
뭘까?
뭘까?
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.
음. 음, 뭘까?
<laughs> 첫째, 디자인.
<gasps> 어, 어쩐지.
어, 네, 둘째, 고퀄리티.
네. 어, 예.
그리고 여대생 하면 딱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. 우리 살 것도 많고, 용돈도 받아야 되고.
맞아. 음.
세 번째, 합리적인 가격.
와, 저도 여대생인데 진짜 딱이네요.
아, 아 정말요?
네.
<laughs> 어허, 그렇구나.
아직 졸업을 못했으니 여대생. 어머, 네.
그래서 정말 여대생들의 취향을 저격할 만하고 여대생이 아니어도 졸업한 저한테도 취향이 저격될 만한 진짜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게 맥끌라니이기 때문에 오늘 진짜 뭐 디자인이면 디자인, 고퀄리티면 고퀄리티, 합리적이면 합리적인 가격 혜택까지 해서 아, 다 드리는 방송.
와. 오. 네. 다 드리는, 오, 백글리니, 백글리니, 어,
음. <laughs> 어, 아, 진짜.
어머, 어머.
그래서 맥끌란인가?
네, 맞아요. 어,
오, 센스 장난 아니다.
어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또 특히나 원래도 합리적인 가격으로도 유명하지만 저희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이 최대 사십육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.
네. 음. 와, 진짜 많이 해주시네요.
어, 그러니까 워낙 맥끌라니의 제품을 알고 있던 분들도 아니, 이 방송에서 이렇게 좋은 혜택을 주다니.
오. 네. 어, 정말로 최고의 혜택이죠.
어. 어, 그렇죠.
네, 맞아요.
솔직히 여자들은요, 백 하나 사려면 진짜 지갑이 탈탈탈탈 털리고 고민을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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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하고 <laughs> 진짜 맘 한번 크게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.
<laughs> 쪼르고 또 쪼르고, 그죠? 맞아.
솔직히. 그래, 그래서 사다 보면 그냥 베이직한, 제일 베이직하고 제일 무난한 아이템을 선택하게 되는데 오늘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 맞아. 네. 정말.
음.
어,
<laughs> 그러면서 가장, 어, 무난하게 데일리 백으로 또 선택하실 수 있고 또 내가 어떤 룩을 연출하든지 잘 받쳐줄 수 있는 두 가지 종류로 준비했는데 카이로백과 지니백으로 오늘 찾아왔습니다.
네. 음, 음. 와, 정말 어렵게 모셨죠?
아, 우리가 모셨어.
우리가 모셨어, 백을.
<laughs> 네, 어, 그래서 카이로 백은요, 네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는데, 어, 이 컬러 스카이 블루.
네. 스카이 블루.
어, 정말 요즘 이제 에스에스 신상 나오는 컬러들이요, 다 뭐 베이비 핑크나
네. 오.